천수답이기 때문에 그전에는 물을 이제 동네 사람들이 이 앞에 안질 방죽이라고 있었는데 방죽을 주셔가지고서 동네 사람들이 다 모여서 그 뭐 나무 토막이라든가 가만이라든가 이런 데서 흙 담아서 그 다리뚝을 막았어. 농사를 짓고 하면은 이제 물이 이제 그 안질 방죽이 굉장히 깊었잖아. 깊기 때문에 참 여기 옛날에는 고기가 엄청나게 많았어. 서서 우리가 벗고 들어가가지고 안질방죽 이렇게 걸어 다니면, 걸어 다니면 참게라고 그 많았거든? 참게가 하면서 밟혀서 그냥 잡아놔가지고서 그걸 다 주식으로 다 그냥 응? 반찬 같은 거 해먹고. 그리고 논 반만한데도 그 농약을 안 치니까 참 고기 뭐 우렁 뭐 참게 같은 게 막 걸려가지고서 그전에는 다 논을 맸거든? 맸는데 그 매면서 그런 게 반찬을 주시해서 먹고 살았어. 그리고 이제 거의 이제 한 고기를 잡자 하면은 그전에는 이 통발 있잖아. 통발을 만들어서 이 요만하게 해가지고서 이렇게 짚어가면서 고기를 잡는겨. 그래서 짚으면, 그 딱 짚으면은 고기가 돌아가면서 그저 대나무가로 돼 있은 게 따락 소리 나거든. 그러면 가서 잡아내고 그러는데 엄청나게 고기 많이 했었어. 아마. 그리고 그들 하여튼 이 방죽이 굉장히 좋았었어. 근데 지금 4대강 하는 바람에 그거 다 미어가지고서나 지금 하우스를 짓고 있지. 여기가 굉장히 이제 야진지대야. 술들 잡수고 이렇게 하면 거기 또 뒤쳐져서 저녁에 이제 건너오면은 <laughs> 그전에는 이 여우가 엄청나게 많았어. 여우가 많기 때문에 술 먹은 사람들을 이용해가지고서 그 사람들 또 다치게 하고 말이야, 여우가. 여우가 어떻게 그러냐면은, 왕개 둠벙이라고 있어. 이렇게 저 가면은 여기 왕흥사 절터에서 흐르는 물이 글리 강 일부가 쪼개져 가지고서 이렇게 흘렀어. 그러기 때문에 그래 이제 여우들이 장갔다 술 먹고 취한 사람들을 그 꽁지를 들고 다니는 막 하면은 그 술 먹고 나면 정신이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, 예? 사람으로 보여가지고서나 그러면 이제 그 유인해가지고서 거기 강물에다가 빠지고 이래가지고서 욕본 사람이 몇 있어요. 이 마을에도.